머리카락을 건강하게 만드는 마요네즈 마스크. 마요네즈를 사용해 머리카락을 촉촉하고 윤기나게 되돌리는 방법은 경제적이며 화학 성분을 사용하지 않는 방법이다. 머리카락이 건조한 경우 마요네즈 마스크를 사용하면 효과적이다. 머리카락을 촉촉하게 만들 수 있다. 일반적으로 머리카락 상태가 안 좋아지는 이유는 머리카락 감는 습관, 수분과 비타민 부족 때문이다. 오메가삼 지방산, 비타민 E, 비타민 C 및 마요네즈에 함유된 성분을 활용하면 이런 것을 극복할 수 있다. 머리카락을 건강하게 만드는 마요네즈 마스크를 소개한다. 건강한 모발을 만드는 실용적인 방법이다. 마요네즈를 사용하면 좋은 이유. 마요네즈 주 성분은 달걀, 식초, 기름이다. 달걀은 단백질 원이다. 모낭을 강화시킨다. 또 동시에 이런 성분은 머리카락이 끊어지지 않게 해주고 건강하고 윤기나게 만들어준다. 식초. 식초에는 피부와 머리카락에 좋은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다. 정화 및 소독 효과, 곱슬기를 감소시켜주는 효과, 비듬을 일으키는 미생물을 제거해주는 효과가 있다. 또 두피를 부드럽게 해준다. 가장 좋은 게 사과 식초이다. 사과 식초에는 효소와 무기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다. 기름. 동양 문화에서는 햇볕과 오염물로부터 머리카락을 보호하기 위해 머리카락에 기름을 바른다. 인도에서는 여성들이 이 전통을 따르는데 실제로 이들의 머리카락을 보면 건강하고 윤기나며 촉촉하고 영양가가 풍부하다. 코코넛 오일, 참기름, 버진 올리브 오일, 해바라기 유가 가장 일반적으로 사용된다. 마요네즈의 이점. 마요네즈가 머리카락에 좋은 이유는 다음과 같다. 두피에 수분을 공급한다. 머리카락을 부드럽고 윤기나게 한다. 비듬을 제거한다. 머리카락을 다루기 쉽게 만든다. 끝이 갈라진 것을 회복시키고 탈모를 최소화한다. 마요네즈 만들기. 마요네즈 마스크를 만들 때 시중에 판매되는 마요네즈를 사용해도 되고 집에서 마요네즈를 만들어 사용해도 된다. 마요네즈에 함유된 성분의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가공되지 않은 것을 사용하는 것이 더 좋다. 홈메이드 마요네즈.
홈메이드 마요네즈는 비교적 쉽게 만들 수 있다. 하지만 머리카락 길이나 숱에 따라 사용량이 달라지기 때문에 재료의 양도 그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 다음에서 소개하는 레시피는 머리카락이 짧은 사람을 위한 양이다. 머리카락이 길거나 숱이 정말 많다면 재료의 양을 늘려 만들도록 한다. 재료 달걀 한 개, 오일 이 큰술 삼십이 그램, 사과 식초 일 큰술 십 밀리리터. 필요한 도구 믹서기. 만드는 방법. 큰 그릇에 달걀, 식초, 오일을 넣는다. 믹서기를 빠른 속도로 설정해 모든 재료를 잘 섞는다. 이때 오일은 크림 같은 질감이 될 때까지 조금씩 조금씩 붓는다. 다 만들어지면 젖은 머리에 바른다. 그런 다음 샤워캡을 쓴다. 그 위를 수건으로 감싼다. 이십오 사십 분간 기다린다. 시간은 머리카락이 손상된 정도에 따라 달리한다. 사실 머리에 열을 가하면 영양분이 더 잘 흡수된다. 이십오 사십 분이 지난 후 차가운 물로 머리를 헹구고 평소처럼 머리를 감는다. 시중에 판매되는 마요네즈. 시중에서 판매되는 마요네즈를 사용하는 경우에는 마요네즈 반 컵, 오일, 아보카도 퓨레를 넣는다. 훨씬 더 부드럽고 윤기나게 만들 수 있다. 사용하는 방법은 홈메이드 마요네즈를 사용하는 방법과 같다. 참고 사항. 모발 유형에 맞게 사용해야 한다. 지금부터는 각 모발 유형에 따라 어떻게 사용하는 게 좋은지 간단하게 설명하려고 한다. 건조하고 가는 모발. 건조하고 가는 모발은 머리카락 뿌리부터 끝까지 골고루 발라야 한다. 두 주에 한 번씩 사용하고 한 번 바르면 이십 분간 있도록 한다. 머리카락이 좀 기름지고 샴푸로 감아도 기름기가 잘 제거되지 않는다면 한 달에 한 번만 사용한다. 기름진 두피 머리카락은 건조한데 두피만 기름진다면 머리카락 중간 부분부터 끝까지 바르고 두 주에 한 번씩 사용하는 게 좋다. 머리카락에 수분이 많아진 것 같으면 한 달에 한 번만 사용한다. 건조한 모발 머리카락이 건조하고 많이 갈라졌다면 그냥 달걀 노른자에 꿀 이 큰술 오십 그램을 섞어 사용하는 게 좋다. 이 글에서 소개한 팁을 유용하게 활용하길. 그래서 일 년 내내 아름다운 머리카락을 유지할 수 있기를 바란다.